구조는 많이 보셨으니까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요로결석은 결국은 뭐냐면 이 소금의 염전 보면 염전에서 소금 만드는 걸 보시면 물이 자꾸 증발되어서 날아가니까 원래 물이었던 놈이 이렇게 석출되어져 나오는 거죠. 요 현상이 우리 방광에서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요건 어떤 때 일어나느냐라는 건데, 여름에 자꾸 수분이 빠져나가면 내 몸속에 있던 수분이 원래는 오줌으로 이 방광으로 내려가 있다가 자꾸 수분이 빠지면 안 마셔주면 수분을 어디선가 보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방광에서 그냥 갖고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흡수해서 갖고 갑니다. 그래서 일어난 현상이다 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얘가 이제 결합해서 붙어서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저번에 다 보여드렸던 거라서 이제 이거 넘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생기더라. 그래서 결국은 물이 없어져서 그러니까는 수분을 많이 공급시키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속쓰림인데, 위산이라고 하는 게 염산이잖아요. 이 얼굴에 뿌리면 이 정도로 녹아버릴 정도로 이렇게 독한 놈인데 우리 위벽에서는 안 녹아요. 네. 그런데 위벽에 염증이 생겨 있으면 거기를 자극을 한다라는 건데, 요 위벽이 무엇으로 만들어 있길래 도대체 얘는 녹지 않고 그렇게 강하냐 하면 뮤신, 이게 뭐죠? 연근 쭉 당기면 하얗게 나오는 거죠. 그걸 뮤신이라고 하는 물질인데 얘가 당이에요, 당. 얘가 여기에 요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 위벽이라고 보면 위벽에 단백질이 하나 요렇게 나와 있고 이걸 둘러싸고 있는 뮤신이 여기를 둘러싸고 있어서 여기에는 위산이 아무리 많이 와도 쟤는 튼튼하게 버티고 있는데 쟤가 없어지면 이제 날아가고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얘를 어떻게 해서 왜 없어질까라는 거죠. 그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먹었던 게 소화가 안 되고 윗속에 계속 존재하면, 제가 그 매니큐어 말씀드렸죠. 매니큐어를 지울 때 아세톤을 바르면 지워지는데 물로 지우면 안 지워진다. 그래서 아세톤으로 걔를 녹이는 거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먹었던 음식물이 소화가 안 되고 남아있으면 여기를 지워요. 얘가 음식물이 아세톤처럼 쓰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자꾸 염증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화가 왜 안 됐느냐라는 거죠. 그거는 위산이 덜 나와서 소화가 안 됐다. 그래서 위산을 공급을 해주는데 뭘로 주느냐? 비타민C로 주면은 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까져 있으면 속이 쓰린 거다라는 게 까진 위가 죄죠. 비타민C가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속 쓰리면 위가 염증이 있어서 일어난 거다. 그래서 그걸 없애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이제 밥을 먹고 나서 조금씩 먹으면 된다. 그래서 느려서 고치고 나서는 괜찮아진다. 요게 이제 속쓰림이고요. 그래서 뭐 복잡한 과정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넘어가고, 그다음에 설사.
설사는 비타민C를 드시면 기존에 내가 비타민C를 먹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비타민C가 들어오면 장 환경이 바뀌는데 그 속에 들어있는 균들의 종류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 과정에 일단 첫 번째로 설사가 일어나고요. 균이 뭐 알칼리성 균이 많이 들어있다가 산성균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그 과정에서 설사를 만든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너무 많이 먹었어. 필요량 이상으로 들어오면 필요 없으니까 그냥 빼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부작용이라기보다는 다 이유가 있어서 일어나는 것이고 내 몸을 위해서 일어나고 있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여기 아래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유가 그렇다라는 거고, 너무 많이 넘어갔나요? 네. 자, 이제 변비, 설사, 다음에 변비죠. 변비 만나보신 분 있습니까? 비타민C 드시고? 한 분 계시네요. 이제 이분은 많이 드셨다. 이런 이제 증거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아직 제대로 많이 드셔본 적이 없다. 이제 이런 결론이 되는 거죠. 저는 어떤 현상을 만나냐면 MSM하고 MSM 1g, 터마신 1g에 그 다음에 비타민C 한 비타민C로만 5g 정도를 먹고 그 목욕을 하면 그 다음날 영락없이 안 나와요. 근데 이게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소화 확실히 돼가지고 흡수되어져서 몸속의 세포에서 얘를 전부 이산화탄소로 바꾼 뒤에 폐를 통해서 다 내보내버린 거예요. 변이 없어요. 안 나와요. 없어서 안 나오는 거예요. 예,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이때 수분까지 다 갖고 들어가는 거죠. 요 장이 활성화되어져서 수분도 빨아 들어가고 영양성분도 거의 다 빨아 들어가고 그래서 그냥 나올 게 별로 없는 듯한 그런 현상을 우리는 변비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이 드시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최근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오신 분을 관찰을 좀 하고 있는데 이분이 비타민 C 우리 그 분말을 엄청 많이 드시고 계세요. 이분은 하루에 6끼를 드세요. 돌아서면 배고프대요. 나이는 60대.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근데 그분 몸에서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먹은 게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등학생 때 느꼈던, 받았던 그런 몸이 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더라. 그 다음에 변비는 그래서 그렇다라는 거죠. 수분을 너무 잘 빨아간다. 그 다음에 내가 먹었던 음식물을 잘 가지고 들어간다. 그래서 일어나고 있는 거다. 그래서 물만 좀 더 많이 드시고 비타민 C의 양은 하시고 싶은 대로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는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줄이고, 싹 없애버리고 싶다 그러면은 많이 드시고, 이렇게 가시면 그 다음에 이제 두통의 경우에는 산소가 머리에 잘 안 가고 있다가 평소에 비타민C를 먹게 되면은 비타민C가 산소 운반 능력을 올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이해하시고 계시죠, 이거? 예, 적혈구가 산소를 잘 붙여서 잘 보내준다라는 것 때문에 이 산소가 많이 들어가 버리는 것 때문에 일어난다는데 살짝 오죠. 혹시 두통 겪어보신 분 계세요? 한 분 정도 계시네요. 예. 자, 그래서 이것도 내가 좋아지고 있는 것의 한계다라는 거고요. 누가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 긍정적인 반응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하게 온다라는 건데 뭉친 혈액이, 적혈구가 뭉친 게 풀어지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나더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빈뇨인데 여기 보시면 부종이라고 써놓은, 주로 보면 이런 사람들한테 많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몸에 물을 많이 가지고 있다가 계속 빼내고 다시 물을 붙잡아 가지고 마셨던 물을 붙잡아 가지고 또 빼내고 또 빼내고 해서 이제 점점 점점 조금씩 조금씩 많이 나가고 나서 결국에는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요걸 빼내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노폐물이 많이 들어있는 사람, 또 식품 첨가물, 그다음에 약물 과다 복용, 이렇게 해서 몸속에 뭔가 많이 끼어 있는 사람들 자꾸 빼내는 그런 과정에서 화장실을 자주 간다. 해보신 분? 아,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나오시네요. 제 대학 동기 친구가 하루에 한 10번 정도 같이 근무를 일을 하고 있는데 계속 화장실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를 저도 이제, 저는 그렇지는 않았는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